천 원이라는 가격의 상품은 있지만 천 원짜리 품질은 없다는 다이소. 사용하다 보면 걸리는 복불복 제품에 때론 마음이 상하기도 하는데요. 입소문을 타고 오는 제품으로 그런 마상을 날려버리시도록 오늘은 진짜 잘 샀다는 제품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칼질할 때면 가끔씩 찾아오는 손목 통증 한 번쯤 경험한 적 있지 않으신가요?
아이고 안 해.
가족에게 영양 가득한 볶음밥을 해줄 때 칼로 채소를 다져야 하는데 손질하랴 잘게 썰랴 때론 손목이 아프지만 엄마라는 이름으로 이 악물고 요리한 적 있으시죠?
에이 안 해. 안 해, 안 해. 언제 다 해?
그럴 땐 핸들 채소 다지기를 사용해보세요. 사이즈는 두 가지고 우선 주의사항을 살펴볼게요. 냉냉 내열 온도가 영하 이십 도에서 칠십 도까지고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오븐, 냉동실은 사용 금지예요. 자몽, 한라봉, 오렌지 등 리모넨 성분이 함유된 감귤류는 재질상 변형이 일어날 수 있대요. 리모넨은 감귤류 껍질에 들어있는 무색의 비수용성 액체를 말해요. 오렌지 주스 만드는 건 금지. 그럼 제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뚜껑 안쪽에 약 일 센티미터 정도의 사각 기둥 돌출이 돌아가요. 여기 분쇄날이 결합되면 야채를 다져주게 되는 건데 이렇게 손잡이를 당겨주니까 칼날이 돌아가네요. 뚜껑을 열어 분리해서 내부와 분쇄날을 깨끗하게 세척해주세요. 칼날은 항상 조심조심, 베이면 많이 아파. 당근, 호박, 양파, 어차피 다질 거라 대충 깍둑 썰었어요. 여기 돌출 부분이 홈에 들어가야 되니까 음식물이 끼지 않게 주의해주세요. 뚜껑을 닫아주시고 바닥 부분을 보시면 실리콘 처리되어 있어서 미끄럼을 방지해줘요. 당겨봅시다. 핫둘, 핫둘, 핫둘. 열어볼게요. 어? 너무 다져져. 죽 끓여 먹어야겠는데? 어쨌든 엄청 잘 다져지네요. 당근도 다져보겠습니다. 뚜껑을 잘 닫고 또 한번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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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둘. 음, 흔들어주고 다시 핫둘, 핫둘, 핫둘. 한 이삼십 번 하니까 엄청 잘 갈아졌어요. 급하게 볶음밥 만들 때 한꺼번에 다져서 하면 참 편하겠어요. 살림하는 여러분, 우리 몸 아끼자고요. 역시 살림은 아이템빨. 어머어머, 케찹을 싸고 앉아있네.
살림백과.
야채나 과일 씻을 때 물기 때문에 금방 물러져서 아깝게 버리거나 물기 빼느라 불편했던 적 있지 않으신가요? 그럴 땐 다이소 뚜껑 채반을 사용해보세요. 이렇게 채소랑 과일을 씻고 맨 아래 용기를 분리해서 흔들어주면 흥건했던 물기가 쏙 빠져요. 이것은 탈수까지 되는 투인원 기능? 또 설거지하면서 젖은 숟가락과 젓가락을 그냥 보관한 적 있으신가요? 이렇게 곰팡이가 생겨서 위생이 안 좋은데요. 설거지할 때도 사용해보세요. 설거지한 숟가락과 젓가락을 채반에 툭 올려두면 끝!
뚜껑 채반 맨 아래 용기는 믹싱볼로도 사용해보세요. 채반으로 물기가 빠지니까 뚜껑을 닫아서 냉장 보관을 해도 쉽게 무르지 않으니 안심하고 사용해보세요.
살림백과.
밀봉하다가 밀봉이 풀려 공기가 들어가서 딱딱해진 설탕, 부시다가 그만 어터 터져버려. 이렇게 제 기능을 못한 적 있으신가요? 밀봉의 강자, 한때는 품절로 구경조차 힘들었던 밀폐 슬라이드락을 써보세요. 길이는 십오 센티미터, 이십이 센티미터, 이십팔 센티미터 총 세 가지 사이즈로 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근데 끈 마감이 고르지 않아서 손이 다칠 수 있으니 잘 다듬은 뒤 사용해주세요. 당기면 길어져요. 밀봉이 걸리는 부분까지가 길이인가 싶었는데 밀봉기를 끼워준 다음에 밀어줬더니 밀봉 길이 그대로 잘 맞네요. 봉지 두께에 따라서 너무 얇거나 너무 두꺼우면 안 되더라고요. 밀폐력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바람을 넣어서 끼워봤어요. 어때요? 빵빵하죠? 짱짱하게 밀봉이 잘 되네요.
살림백과.
쓸 때마다 찾는 소품과 충전기들 어디다 뒀더라? 정리에 어려움을 겪은 적 있으신가요? 일체형 뚜껑 소분 양념통을 사용해보세요. 색상은 화이트, 그레이 두 가지예요. 원래 양념통으로 나왔는데 투명한 뚜껑에 칸마다 분리가 돼 있어서 정리용품으로 쓰기에도 좋겠더라고요. 우리가 뭐 양념통으로 적혀있다고 그대로 쓸 줄 알았지? 안 그래. 자주 쓰는 충전기들, 선들, C핀, O핀, 뭐 그리 다양한지 따로따로 분리해서 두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정리라는 게 일단 뭐가 어디 있는지 잘 보여야 찾기 쉽거든요. 손이 자주 가는, 그러면서 어딨나 하는 물건들을 정리해주세요. 어때요? 깔끔하지요?
살림백과.
옷을 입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보풀들, 돌돌이로는 택도 없어서 손으로 한 땀 한 땀 아까워서 떼어낸 적 있으신가요? 보풀 제거기를 사용해보세요. 흑토끼 해를 맞아 흑색은 아니지만 귀여운 토끼 모양의 보풀 제거기를 담아왔어요. 박스를 개봉해보면 본품 하나에 청소용 브러쉬가 있고 옷감 손상 방지 캡 위에 보호캡이 또 씌워져 있네요. 보풀 먼지통을 분리하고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를 끼워줄게요. 그럼 제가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풀이 그대로 있는 부분은 더 지그시 눌러 보풀을 제거하면 되는데요. 옷 소재에 따라서 올이 나갈 수 있으니 힘 조절에 주의해서 사용해주세요. 왼쪽 오른쪽 차이 보이시나요? 새 옷이 됐네요. 보풀 있는 옷들 날 잡았네요. 오늘 그럼 한번 다 뽑아 볼까요? 근데 먼지통이 너무 작아서 우와, 이렇게 가득 차 자주 비워줘야겠어요. 보풀 때문에 옷 새로 사야 하나 고민했는데 보풀 제거기 때문에 더 입어야겠 옷을 못 사 입... 여기까지 봤는데도 깜빡 잊으신 거 있으신가요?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모른 채 하기 없기 꼭 눌러주세요. To be continue.